색배열 이라는데?
색배열 개쉽지.
아, 씨.
색배열 초월이 해주겠지 뭐.
뭐야 이게?
네, 이거는 그냥 차분히 얘기하면 돼. 이게 막 숫자를 잘못 클릭했다고 이게 처음부터 하는 것도 아니라.
아닌데 이거 리듬 게임이네. 유사 리듬 게임.
심지어 박자도 필요 없어. 그냥 시간 안에 하면 돼. 어, 은수 개빠르게 바꾸는데?
나 하나가 점프맵인데? 망했네. 야, 우리 별 5개짜리 점프맵인데?
어, 나 다 했다.
우리 5성짜리 점프맵 해야 돼. 어떡해? 아니 초울 왜 이렇게 오래 걸려?
어,
어, 빡세네.
초울? 너 유튜버잖아.
어, 어, 하나 깼다.
해야지. 초울은 아까 그거 잘하네. 공중근해.
어, 나이스.
야, 우리 저 마지막 거 저거 점프맵이야. 어떡해?
초울이 해주겠지. 다 깨야 되나?
아, 근데 왜 3렙이야?
야, 3 개야, 3개, 3개.
왜 3렙이야? 왜 3렙이야?
가보자.
뭐야, 그러면 우리 처음부터 제일 어렸던 거야.
세 가지 테마로 이루어진 점프맵을 플레이해보자. 어디로 가야 돼?
은서가 해주겠지?
아! 아이, 그런 말해서 아이 참.
안 해주. 이게 뭐냐? 저쪽이 길이 아니야? 저기가 길 아니면 저기 어디가 길이야, 뭐?
철블럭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철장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
저기 아니야, 저기 아니야.
아닌데? 막혀있는 거 아니야? 어디야? 여기야?
내가 가고 있는데.
아, 뭔 말해?
아니, 슬라임도 있는데? 어,
한 번 떨어지면 초기화야? 레전드네.
이거 머리 닿는 거 아니지? 이런데 영상 안 올라갈 것 같은데 그냥 개대충 할까? 이러고 한 3일 정도 지나면 초리가 아 편집하다가 하면서 이러면서 아니 이거 점프면 겁나 긴데? 이거 다 깨야 되잖아. 근데 화사면 또 장시간인데?
아!
아니 화장실 몇 번을 가? 깻모 쓸까? 깻모 말게 하네.
뭐야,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? 야, 떨어지는 거 있는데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?
어딨냐? 너 어딨냐? 기다려봐.
발준이 제일 앞서 있는 거 아니야?
어 맞아. 사실 제일 내가 제일 먼저 갔어.
떨어지는 거.
떨어지는 게 뭐야?
화살표가 아래로 돼 있는데?
그 아래로 가는 거겠지.
아.
아마 진짜 저 철장 미치고 철장 때문에 어우 철장 때문에 잠을 못 자네.
근데 슬라임이 왜 아니지?
아니 겁나 쓰잘데기 없이 길어 진짜. 난 이렇게 길고 싶지 않아. 이렇게 긴 파쿠르 싫어하는 이가
우리 카사 어떡해?
카삼 잠깐 강퇴할래?
아니, 화살표 아래 어떡하냐? 아니 근데 그 슬라임 밟았더니 나 뭔데? 아, 여기 이렇게 가야 돼?
아, 뭐야.
이거 난이도 3인데 이런 것만 나오는 거 봤어. 내 생각에 다음 테마 더 어렵다. 우리 그냥 깻모 써갖고
어, 나 다 깼는 듯?
오? 뭐야, 거기 너무 끝이야? 아니 짜증나네.
아, 다 와야 돼, 씨. 야, 빠졌다, 변기에. 나 자수정 블록 위에 있는데 아무것도 안 돼.
진짜 똥맛. 심지어 다음 스테이지 또 있을 텐데. 아, 꼼수 못 쓰나? 꼼수 마려운데 벌써. 아, 너무 잘 만들었다. 근데 궁금한 게 우리는 왜 마녀를 잡아 좁혀야 되고? 그냥 마녀랑 같이 살면 안 되냐? 깼어? 그래? 근데 우리 어차피 카상 기다려야 돼.
A few minutes later.
그, 어,
카삼 아직도 안 옴? 아이, 변기에 빠졌어.
그때까지 여기서 토크쇼 하자.
아, 동지야.
우리 코너 속에 코너 해야 된다니까?
A few minutes later.
했어?
어, 다 깼어.
어, 너 빼고 다 했어, 임마.
너 빼고 다 깼어. 아우, 카감시치.
아니, 왜 이렇게 빨리 깼대?
어우, 어우, 카감시치.
아이, 왜 이렇게 느려? 너 밥 먹고 왔지?
밥은 방금 시켰고,
아니, 그러면 또 기다려야 된다는 거잖아. 아우.
어디로 가야 하오?
아니, 배 아프다면서 치킨 시켜 먹는 애가 어디 있음 세상에.
그러니까 죽이나 먹어.
훈수 오질나게 해야겠다.
아, 난 안 볼래.
아, 왼쪽으로 가야 돼?
그 왼쪽에 그 한 칸 낮은 데 있어. 그 한 칸 빠져 있는 데.
어려워, 쉬워.
쉬워.
개어려워.
별로 어려울 거 없음.
뭐가 자꾸 떨어져요.
저 그, 깬 사람들이 커피 한 잔 여유 같은 느낌.
너에게 닿기를.
음.
여기서 떨어질 것 같은데. 야, 우리끼리 다음 스테이지 먼저 볼까?
찍먹 안 됨?
야, 그냥 TP 시켜버리면 안 돼? 저 너무 오래 걸리는데. 나 이거 노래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.
그러니까 카사미 노래 부르면서 하자. 사죄의 의미로. 안녕하세요. 나 이따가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.
나,
Oh no.
어, no. 야, 이거 장기 콘텐츠냐? 내 생각엔 파쿠르 편만 한 세 편 나올 것 같은데.
카삼 어디 있음?
그럼 컨텐츠 만만하게 계속 떠들. 비둘기가 드디어 죽는 것을 멈췄다.
아, 왜 안 돼? 아, 잠깐만.
약간 옆으로 가서 해. 아까 머리 박은 듯.
이렇게 너네 씻고 오고, 밥 먹고, 그리고 끝나고, 나 밥 오고, 밥 먹고 하면 되겠다.
아니 그럼 또 기다려야 되잖아. <laughs>
여기서 어떻게 하라고.
아유, 뭐 거기 머리 안 박아. 약간 옆으로 가서 해. 벽에 안 닿게. 벽에 안 닿게.
Nope.
벽에 안 닿게.
여기 안 되게 옆으로 갔잖아.
철장 옆으로, 철장 끝으로. 그 약간 공중이랑 맞닿아 있는 거기 말.
아유,
나랑 너밖에 안 남았어?
A few minutes later.
아, 저 점프맵 개 그지 같아.
개짜증나. 할 때마다 혈압이 오른다니까. 나도 몰라.
그 리듬 게임 도전과제 all clear 하고 있었는데.
8, 4,
이게 뭐야? 어쩌라고.
11, 10.
어, 8, 4, 11, 10. 이제 초울 네 목소리 들어가? 그럼 네 목소리 자막 녹화할 때 뭐 잘못 건드려 놓은 거 아니야? 5 맞아?
아, 초울 너가 해라.
5 맞네.
13.
13. 이거 했을걸 초울이?
안 했어.
여기 아닌데? 어디지?
아씨.
어디 갔네? 가피야? 뭐야, 여기네? 잠깐만. 긴장되는 순간.
반갑고.
나 리듬 게임 하고 있을게. 내 생각엔 카삼 깰라면 <coughs> 좀 오래 걸릴 것 같거든? 뭘 페이크야, 맞아, 이거.
벌써 깼어?
난 깼어. 나 깼는데 저기는 따로 스폰이 안 돼 있어. 혹시 바보야?
이거 어디로 가야 돼?